여기서 이걸 눌러. 어, 뭐, 뭐지? 잠깐만요. 아, 능, 아야, 능 아니야. 능지 아니야. 어? 어디 뭐 능거리고 있어. 찰칵. 자, 유하 반갑습니다. 오늘 가져와 본 게임은 파피 플레이타임이라는 게임이고요. 어, 이거 풀영상으로도 하나 올라갈 거니까 플레이 모습 볼 수 있을 겁니다. 시작해볼게요. 자, 챕터 원. 자, 파피 플레이타임. 바로 Let's get it 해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이게 공장인 것 같아요. 오케이, 이거 약간 여기 들어가려면 힌트를 얻어야 되는데, 자, 이쪽으로 쭉 가면은 놀이방이 있을 겁니다. 놀이방 한번 들어가고, 들어와서 여기 보면 힌트가 있겠지? 어, 오케이, 이게 뭔가 힌트일 것 같아. 자, 초록색, 분홍색, 노란색, 빨간색. 초분 노빵, 초분 노빨. 어, 뭐였지? 초록 색깔, 분홍 색깔, 노란 색깔, 빨간 색깔. 오케이, 이지하죠. 어, 오른손은 없고 왼손만 있네요. 오케이. 이렇게 발사할 수 있고, 오케이, 이런 식으로. 자, 계속 진행합시다. 아, 여기 오케이. 이렇게 지나가면 된다. 오케이, 문 열리죠? 문 열고, 저기 얘가 이름이 허기워기인가봐. 어, 천구백팔십사 년생, 저보다 형이네요. 어, 여기 빨간 색깔. 어, 어, 뭐야? 열쇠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? 아닌가? 이, 이 친구 깨림칙하게 생겼는데. 잠깐, 너무 어둡다. 밝기, 밝기. 디스플레이. 어, 이제 좀 잘 보이죠, 여러분? 열쇠가 어디 있을까? 아, 이 친구 들고 있... 어, 잠깐, 얘 원래 없었잖아, 열쇠. 열쇠 어디서 주웠어? 고마워. 어, 이거 딱 봐도 여는 거죠? 뜯어내! 뜯어내! 뜯어! 오케이. 어, 얘를 이렇게 하는 거. 그렇지. 얘를 해서 요렇게. 그렇지. 그리고 여기로 가는 건가? 그렇지, 그렇지. 요렇게. 아, 오케이. 됐다, 됐다. 근데 일 탄은 솔직히 유튜브에 너무, 내가 이걸 유튜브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. 나 진짜 일 탄 절대 안 놀란다. 오케이? 아, 몰라. 오, 씨, 뭐 일단 빨리 가자.
뭐야?
응? 방금 놀란 거 아니에요. 음. 이게 여기겠지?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리고 내려가야 할 것 같아. 깨림칙하게 생긴 애기 인형 뭐야? 네, 이거 일이에요, 이거는. 일을 깨야지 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을 깬 적이 없어서. 아, 저거 뭐 배터리 팩 같은 거 다 모아야 되나 보다. 아, 여기 하나 있네. 오케이.
일단 모은 거 꽂아. 노란 색깔, 노란 색깔 찾아야 돼. 그래서 노란색 어디 있어? 음, 노란색? 아, 여기, 여기 있다. 아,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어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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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야, 빨리 가져와. 내 오른손. 야, 샹크스도 아니고 오른손을 잃을 수 없지. 퓨숑. 오케이, 이제 양손잡이 됐죠? 오케이. 쉽지, 쉽지. 이런 퍼즐 게임. 어, 내 전문이죠? 일단 건너가고, 쏙, 쏙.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아. 여기서 이걸 눌러. 아니야? 어, 뭐, 뭐지? 잠깐만요. 아, 능, 아야, 능 아니야. 능지 아니야. 어? 어디 뭐 능거리고 있어. 아, 우리 어르신 갑자기 머리 쓰시다가 뇌졸중 온 것 같은데. 아, 뭐야. 아니야. 아, 진짜 알았다. 진짜 리얼로. 레알로다가 알았다. 오케이. I'm smart. 미쳤다. 개똑똑했다. 제발. 제발. 됐나? 된 거 아니야? 왜 안 돼? 봐봐, 이렇게 가면은 안 되거든? 그니까 여기서 이것밖에 없어. 이게 최단이야. 그래서 이게 어, 됐다. 왜 아까는 왜 안 됐어? 이거 눌러야 되나? 야, 된 거 같은데? 오, 잠깐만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제 돌아간다. 눌러가지고. 어, 파- power on. Power on 적혀있어. 그렇지, 그렇지. 야, 이거 내려. 이것도 내려. 유니콘 합체시켜. 오케이. 자, 이거 들어가거든요. 이거 돼지, 돼지 머리인가? 어, 고양이 머리인가? 어쨌든 들어가면은 인형이 나올 것 같아. 여기로 나올 듯. 오, 나오고 있어, 나오고 있어. 하나가 됐니? 오케이. 이상 없죠? 이상 없죠? 간다. 오, 이쁜데? 얼마, 얼마에 팔까, 이거 하나에? 이거 나오는데 십몇 초 걸린 것 같거든? 이거 하나 해서 한 이십 달러 받겠지? 저는 투어 가격 삼 달러 줬으니까 제 거예요, 이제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음, 내 거. 그리고 여기에 Nobody lives without a toy니까 인형 없이 아무도 못 나가. 여기다가 인형 놔둬 라는 느낌이죠. 오케이, 그렇지. 이거지, 이거지. Toy accepted. 어, 인증됨.
여기도 stairs. 어씨. 아, 잠깐만요. 나 진짜 일 탄 절대 안 놀란다. 오케이 오케이. 어이씨, 개.
뭐요?
아, 잠깐만요. 아, 욕한 거 아닙니다, 여러분. 어, moving.
나다 이 씹새끼야.
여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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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개 무섭게 생겼네. 이렇게 보니까. 어, 여기 왼쪽, 왼쪽. 왼쪽 내려가서 여기로 쏙쏙 내려가서 쭉 직진하고 여기 계속 달려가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가가지고 슬라이딩 한번 해주면서 어, 어 점프 점프. 아, 아 잠깐만. 왼쪽 오른쪽 어 오른쪽 막혀있고 계속 쭉 달려가서 어 뒤에 뒤에 돌아보면 죽는다 진짜. 뒤에 돌아보면 죽는 거야. 어 잠깐, 여기 분명히 이상한 길. 여기 crouching해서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쑥 빠진 다음에 오른쪽으로 계속 달려가서 왼쪽. 나 진짜 일 탄 절대 안 놀란다. 오케이. 밑으로 슬라이딩 쭉. 오케이. 왜 왜? 오케이 오케이. 야, 떨어져. 꺼져 꺼져버려 이 자식. 어디 사람을 놀래키고 있나? 빨빨빨빨빨빨. 아까 초반에 꽃을 찾으라 했잖아, 그치? 갑니다. 일단 여기 가라 했으니까 No run, stop, go back, turn around. 돌아서 나가라는데? 이거 궁금한 거 궁금한 거 못 참지 한국인. 어? 마치 저희 집처럼 아늑한 공간이 나왔네요. 이런 거 문도 좀 닫고 다니고. 조명 예쁘네. 음. 아, 오케이. 인형의 집. 야, 야, 무서우니까 쿠션 들고 가. 이리야, 이리야. 야. 무서워서 안 가는 거 아니에요. 야, 야, 무서우니까 쿠션 들고 가. 누가 살고 있을까? 누가 봐도 최종 보스 있을 것 같은 방인데. 어? 조명 약간 펍 같은데? 안녕? 오씨. 아이씨. 아, 오케이, 오케이.
You opened my case.
어, 네가 내 상자를 열었구나. 뭐야, 끝났어? 오케이, 챕터 원 깼네요. 아, 오케이. 아, 너무 easy했다. Playtime.